안녕하세요, 보댕입니다. 아, 어, 이번 영상은 이제 제가 초보자 가이드를 매주 월요일마다 한 편씩 리뉴얼해서 쓸 건데, 이 리뉴얼 가이드는 이전 가이드와 다르게 그렇게 길지가 않을 거고요. 주제 하나만 딱 정해서 그 주제에 대해서 조금 자세히 알아보는 그런 시간을 가지도록 할 거예요. 오늘은 첫 편이기 때문에 일 레벨에서 십 레벨 이제 게임을 시작한 지 막 일주일 된 그런 유저분들을 대상으로 하는 꼭 알아야 될 것들. 여기서 꼭 알아야 될 것들의 기준은 뭐냐면, 뭔가 잘못된 선택을 하면 나중에 후회를 크게 후회를 하게 되는, 예를 들어서 건물 올리는 순서 이런 거는 나중에 큰 후회를 하기는 힘들어요. 어차피 뭐 건물 올렸다가 뭐, 뭐 하나 올리면 하나를 못 올리고 이런 게 아니기 때문에. 근데 여기 나오는 것들은 약간 나중에 잘못 알고 마음대로 했으면 나중에 후회를 할 수 있는 것들을 위주로 뽑아봤습니다. 그래서 먼저 우선적으로 알아야 될 것들, 실수하기 쉬운 것들을 먼저 뽑아봤습니다. 자, 영웅은 몇 명이 필요한가요? 가끔 이런 분들이 있어요. 이 게임을 한 한두 시간 해보고, 어? 이거 방어팀 영웅 다섯 명, 그 가장 강한 다섯 명을 퀘스트에서 쓰면, 어, 영웅 열 명, 아니, 다섯 명, 열 명 정도만 쓰면 되는 거 아닌가? 아, 절대로 아닙니다. 어, 영웅은 무조건 다다익선이고요. 어, 그리고 키우는, 근데 키우는 속도가 한계가 있기 때문에 그걸 잘 생각하셔야 돼요. 그렇다고 무조건 삼성 이상은 무조건 킵, 이럴 수는 없어요. 키우는 속도도 한계가 있고 영웅 로스터에도 한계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어느 정도로 이제 영웅을 보관해야 되냐? 최소 삼십 명은 있어야 돼. 최소 삼십 명. 이 최소 삼십 명이라는 거는 전쟁에서 영웅이 삼십 명 필요해요. 전쟁 길드전에서 어, 똑같은 영웅을 반복해서 쓰, 반복해서 쓸 수가 없기 때문에 어, 다섯 명씩 여섯 번, 즉 삼십 명이 필요한 거고, 최소 삼십 명이라는 거지. 사실은 이, 이론적으로는 정말 팔십 명, 백 명 이렇게 있으면 좋아요. 왜 그러냐? 그거는 제가 나중에 전쟁을 다룰 때 따로, 따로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어쨌든 최소 삼십 명이 있을 때 이제 삼, 사, 오성 영웅을 먹이로 쓰는, 쓸 수 있는 거고요. 이 삼십 명이라는 거는 예를 들어 오성을 먹이는 건 오성이 서른 명 있을 때예요. 뭐 삼, 사, 오성 합쳐서 오성이 뭐 이렇게 서른 명이 아니라, 그렇기 때문에 오성은 무조건 킵해 두시고, 사성도 최소 사, 오성이 서른 명 돼 있을 때, 삼, 사, 오성은, 아, 삼성은 이제 삼, 사, 오성이 서른 명이 있을 때 먹이로 사용하는 거를 고려해 봐야 됩니다. 무조건 먹이로 사용하라는 게 아니라 그거를 이제 고려하는 거는 티어 가이드 같은 거를 보고, 티어 가이드 제가 찍어 놓은 게 있죠. 그 삼성 티어 가이드, 사, 오성 티어 가이드를 보면서, 어, 자기한테 필요한 영웅이 어떤 건지 판단하고, 어, 영웅을 먹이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정말 글로벌 채팅창에서 하루에도 한 백 번은 올라오는 것 같은 질문인 부대 레벨업은 어떻게? 자, 간단한 답은 이겁니다. 레-, 요새 레벨을 십 찍고 나면은 오 레벨 이상의 건물 중 하나를 병영으로 바꿔서 레벨업 할 수 있습니다. 예, 주로 대장간을 많이 사용하는데, 대장간 레벨 오를 많이 사용하는데, 그 이유는 뭐 농장, 식량 생산하는 게 하나 줄은 괜히 손해볼 필요 없겠죠. 철, 아니 광산, 농장보다 더 중요해요. 왜냐면 개수가 적기 때문에. 뭐 그럼 절대 아니고, 창고도 <laughs> 마찬가지죠. 저, 총 저장량이 줄어들면 손해를 보겠죠. 근데 대장간은 이제 십 레벨 때 두 개인가 만들 수 있고, 십일, 십이 레벨 때 세 개째 만들 수 있나 그런 식인데, 얘는 하나가 없어도 하나에서 열심히 생산하시면 돼요. 그래서, 어, 손해보는 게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병영으로 바꿔서 쓰시면 되고요. 대장간은. 단 초반에는 크게 신경 쓰지 않는 게 좋은데, 그 이유는 이제 영웅이랑 다르게 부대는 대부분의 상황에서 가장 강한 부대 하나만 있으면 돼요. 사실은 가장 강한 부대 세 개인데 어쨌든 그거 아주 후반에 일 년 뒤에 얘기이기 때문에 지금 가장 강한 부대 하나만 있, 있으면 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사성 부대가 나올 때까지 부대를 킵해놨다가 그 사성 부대의 영, 아, 부대를 먹이는 걸 추천하지, 이성도 올렸다 삼성도 올렸다 이래버리면은 나중에 사성 부대에게 먹일 부대가 부족할 수 있어요. 그리고 부대는 영웅에 비해서 훨씬 덜 나오고 내가 제작할 수도 없기 때문에 그렇게 아껴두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간단한 답을 알려드리자면 십 레벨 찍으면 할 수는 있지만 놔두시는 게 좋아요. 음식도 많이 들고 나중에 먹이로 쓸 부대도 부족해지기 때문에. 그리고 자, 길드 꼭 필요한 거예요. 네, 무조건 필요합니다. 왜? 자, 이 게임의 최종 컨텐츠는 이렇게 생긴 사성 각성템을 모아서 최대한 많은 오성 영웅들을 최종 각성까지 만드는 거예요. 근데 그런 각성템의 공급처가 크게 이제 이렇게 있고, 뭐 예외적인 걸 제외하면 이렇게 네 가지가 있는데, 가장 잘, 사, 사실은 한 다섯 개 정도 되겠네요. 어, 뭐 사실은 다 더 많네요. 사실은 생각해보면은 막 일곱 개 이렇게 되는데, 주요하게 얻을 수 있는 게 타이탄을 잡았을 때, 전쟁을 할 때, 퀘스트, 레어 퀘스트를 했을 때, 또는 과금을 했을 때, 아틀란티스에서 과금을 했을 때, 자, 이런 식인데, 자, 주요하게 얻을 수 있는 게 퀘스트랑 타이탄, 전쟁이거든요. 근데 그 두 가지가 길드를 가입하지 않으면 할 수 없는 거죠. 타이탄과 전쟁은 길드가 없으면 할 수 없어요. 그래서 길드는 아무리 저렙이라도, 그러니까 사 렙부터 길드를 가입할 수 있거든요. 사 렙이라도 바로 길드를 찾으셔서, 아무리 안 좋은 길드라도 찾으셔서 어, 그 길드전도, 길드전은 십일 레벨부터 할 수 있는 걸로 아는데 십이 레벨부터인가? 어쨌든 길드전이든 타이탄이든 무조건 참여하시는 게 좋습니다. 무조건 참여하셔서 각성템을 초반부터 무조건 나온다는 건 아니에요. 하지만 나올 확률을 높여서, 어, 최대한 나중에 많은 각성템을 확보하는 게 중요합니다. 이게 snowballing이 굴러가요. 왜 snowballing이 굴러가냐면, 자, 어떤 사람이 레벨 사 때 바로 길드를 가입해서 게임을 하고, 어떤 사람은 길드 신경 쓰지 않다가 십오 레벨쯤에 가입을 했어요. 이 사 레벨에서 가입한 사람은 십오 레벨 될 쯤에는 각성템이 두세 개라도 모여 있을 거예요. 그러면 삼성 각성템이라도 두세 개 모여 있을 거고, 그럼 조금이라도 더 빨리 영웅들을 각성시킬 수 있다는 얘기고, 그 조금이라도 더 빨리 각성한 영웅들은 결국 길드전과 타이탄 잡이에서 활약을 해서 또 다른 각성템을, 각성템을 더 많이 받을 확률을 제공받기 때문에 어쨌든 무조건 최대한 빨리 길드를 찾으시면 됩니다. 길드 찾는 방법은 그 길드 창에 들어가셔서 검색 누르시고, 어, 한국 코리아를 치거나 영어로 코리아를 치거나 그냥 검색을 누르시면 언어 설정이 한국어로 돼 있으면 한국 길드가 먼저 보입니다. 또는 글로벌 채팅창에 뭐 여쭤보세요. 들어갈 만한 길드 있는지. 그런 식으로 길드를 빨리 찾기를 바랍니다. 자, 과금 유저에 한해서 삼, 사성도 필요한가요? 라고 물어보시는 게 많, 많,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은데, 네, 필요합니다. 무조건 필요해요. 자, 첫 번째 이유는 도전 이벤트에 필요해요. 도전 이벤트는 삼성만 참가할 수 있는, 사성만 참가할 수 있는 이런 도전 이벤트가 있기 때문에 그때 영웅을 꼭 쓸, 어, 쓸 영웅이 필요하고요. 그 도전 이벤트 보상이 꽤 좋거든요. 그리고 전쟁 때 필요해요. 왜냐면 물론 오성으로 서른 명 뽑기를 하실 수 있는 <laughs> 분이 계시다면 어, 뭐 참 부럽습니다만 그게 현실적으로는 참 힘들겠죠. 우리가 한 달에 뭐 과금을 오백만 원씩 하지 않는 이상. 그렇기 때문에 삼, 사성 영웅들도 전쟁 때 필요하고, 또 얘네들은 오성에 비해서 빨리 크기 때문에, 빨리 쓸만하기 때문에, 쓸만해지기 때문에 좀 즉시 전력 같은 느낌이죠. 그렇기 때문에 삼, 사성도 필요한 만큼 남겨두시고요. 그 필요한 만큼 어떻게 측정하느냐, 티어 가이드를 <laughs> 보셔서, 제 동영상 홍보긴 한데 제가 찍어놓은 티어 가이드 영상을 보시고, 어, 필요한 삼성 영웅들을 남겨두시고, 어, 필요한 삼, 사성 영웅들을 남겨두셔서 전쟁 때 또는 도전 이벤트 때 활용하기를 바랍니다. 토너먼트도 가끔 이제 삼성만 쓸 수 있는 토너먼트, 사성만 뜨, 사성 이하만 쓸 수 있는 토너먼트 이런 식으로 뜨기 때문에 어, 가끔씩 필요할 때가 있어요. 자, 그리고 또 많은 집, 이거는 사실 꼭 알아야 될 건 아닌데, 아, 꼭 알아야 될 거라고 하죠. 왜냐면은 이것 때문에 게임을 다시 계정을 지웠다 다시 시작하시려는 분들이 있는데 절대로 그러실 필요가 없어요. 이 게임은 다시 시작한다고 해서 얻을 수 있는 이득이 하나도 없습니다. 네, 진짜 하나도 없어요. 그래서 그냥 하시면 돼요. 왜 그러냐면 건물은 잘못 올릴 수가 없어요. 요새 레벨별로 올릴 수 있는 건물의 수, 종류 이런 게 정해져 있기 때문에 어, 뭐 예를 들어서 나는 광산을 세 개 짓고 싶어. 농장을 두 개만 짓고, 그렇게 안 됩니다. 무조건 정해진 레벨에 따라 농장 네 개, 광산 두 개 이런 비율로 올라가거든요. 그래서 이제 잠깐 제가 실례를, 시-, 실제 예를 보여드리면, 여기 보면 저는 농장이 아홉 개 있죠. 네. 그리고 광산이 네 개 있어요. 지금 하나 올리는 중이라서 이제 광산 네 개, 농장 아홉 개가 요새 레벨 이십 또는 이십일의 기준치예요. 이거 외에 다르게 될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이제 삼사성 영웅이 왜 필요하냐? 저도 보시면은 저 게임을 거의 이제 한 칠 개월쯤 한 것 같은, 칠, 팔 개월쯤 한 것 같은데, 그러니까 연수로는 거의 일 년이 다 돼가지고 제가 십일월인가 시월, 십일월 정도에 시작해서, 시월 정도에 시작해서 또 안, 안 했, 좀 건너뛴 달도 있긴 한데 어쨌든 거의 그렇게 돼가는데도 여기 보면은 삼십 명으로 끊어볼게요. 여기 세 번, 이제 열다섯 명, 스무 명, 스물다섯 명 삼성이 아슬아슬하게 끼어있죠. 근데 이 색깔에 따라서 저는 요 정도까지 써요. 보통 삼성 영웅들을 아직도 쓰는 경우가 생깁니다. 그래서 삼성 영웅들 올리는 거 전혀 아까워하실 필요 없고요. 그 나중에 다 필요한 때가 생기니까, 어, 꼭 필요한 삼성 영웅들은 남겨놓고 쓰시길 바랍니다. 자, 이번 가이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혹시 다음 가이드로 이런 걸 다뤘으면 좋겠다, 초보 가이드, 또는 목요일 날에는 이제 팁을 적을 건데, 팁은 이제 가이드랑 다르게 좀 더 고급스러운 뭐 이십 레벨 이상 유저들에게 필요한 그런 팁들인데, 그런 주제로 알고 싶은 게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두시면 제가 고려해 보겠습니다. 어, 영상 시청 감사드리고 도움이 되셨다면, 그리고 또는 뭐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